안녕하세요. 무상보리심입니다. 오늘 장이 오전에는 별로 안 좋았는데, 오전에는 좋았죠. 예, 장 시작하고는 괜찮았는데 좀 오전 시간에는 안 좋다가 장 막판에 또 이렇게 좋은 모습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코스닥이 신고가를 만들어냈고요. 상승 추세 중이니까 계속 갈 가능성은 높다. 예, 높긴 하지만 지금 이제 21선 기울기가 가파르기 때문에 거의 한 45도 되는 것 같죠. 예. 이제 여기서 더 치고 갈지 어떨지는 모르지만 이제 우리가 그거는 준비해야 된다. 조정을 준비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요 부분에서 조정을 할 줄 알았는데 그냥 바로 치고 나가네요. 그래서 지금 21선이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캔들이 21선은 이렇게 올라갈 거고, 만약에 주가가 계속 치고 나가면 이제 계속 가는 건데, 주가가 이렇게 좀 조정을 하면 21선하고 이 캔들하고 만날 거 아니에요. 예, 여기 정도 12월 안에 치고 나가지 않는다고 하면, 그러면 이제 또 얼마든지 21선 아래로 내려와서 조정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염두에 두셔야 될 거고, 21선 밑으로 이렇게 내려와서 조정을 한다 하더라도 이거를 어떤 약세장의 시작이라 이렇게 판단하기에는 어렵죠. 예, 그냥 상승 추세 중에 자연스러운 조정이다 이렇게 판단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떨어지는 거에 대해서 그다지 그렇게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코스닥은 상승 탄력이 좋았는데 코스피는 지금 약간 주춤하고 있죠. 예, 여기 11일 날 신고가를 만든 다음에 지금 3일 정도 주춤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거의 비슷한 모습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판단을 내려볼 수가 있고, 아이고 뭐 이렇게 커져. 보면은 아닌데 요거를 보시면 되죠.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오늘 외국인하고는 크게 이렇게 커플링돼서 움직이는 모습은 아니었는데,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여지없이 또 외국인의 매수와 매도에 따라서 시장이 이렇게 출렁거리는 그런 모습을 또 보여줬습니다. 이런 거를 조금 이런 행태가 좀 못하게끔 하면 좋은데, 법적으로 그렇게 못하게 한다는 거기보다는 어떤 개인과 기관의 어떤 포지션으로 이거를 못하게 하면 좋은데, 아무리 봐도 시장을 너무 외국인들이 갖고 노는 것 같아서 조금은 안타깝습니다.
뭐 시장은 상승 추세니까 길게 얘기할 건 없고, 지금 신고가를 써 내려가는 중이니까 그냥 여기서 무작정 올라간다는 거는 쉽지 않은 얘기죠. 예, 쉽지 않은 얘기고, 얼마든지 21선 아래로 내려와서 조정을 할 수 있다. 그러니까는 그런 걸 어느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월덱스하고 ISC가 미친 듯이 오르네요. 안타깝습니다. <laughs> 하여튼 제가 넵튠을 언제 산다, 얼마에 산다 그랬나? 나 이거 깜빡해갖고, 사실은 14일날, 월요일날 살까 말까 살까 말까 하다가 안 샀어요. 뭐 반등 바로 하겠어? 뭐 이런 아니란 생각을 또 했죠. 그리고 어제도 종가에 매수할까 말까 말까 하다가 안 했어요. 안 했는데 오늘 이렇게 올라갔네요. 참 안타깝습니다. 사람이라는 게 그쵸. 어떤 그 쓰잘데기 없는 욕심, 좀 더 뭐 싸게 사겠다는 그런 생각, 그런 것 때문에 좀 망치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고점 대비 뭐 한 40, 50% 정도 떨어질 거라고 얘기한 거는 기억이 나는데 거의 딱 50%까지는 떨어지고 반등을 했네요. 이게 뭐 제가 어떤 그 예측 능력 그런 게 있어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차트를 많이 보다 보니까 이런 게 눈에 들어와서 그냥 자연스럽게 아는 거고, 어차피 이 매수 매도는 인간이 하는 거잖아요. 인간이 하는 거기 때문에 인간의 어떤 그 본성, 본능 이런 게 그 녹아날 수밖에 없습니다. 매도와 매수에. 그렇기 때문에 그 어떤 평균적이고 비슷한 그런 행태를 보여주기 마련이죠. 예, 그래서 그런 거고, 일단은 사는 게 맞았죠. 예. 원래는 뭐 한 주 산다 그랬지만 한 주 살 건 아니었고 조금씩 사보려고 했는데 지금은 못 샀어요, 제가. 예, 이거를 못 샀는데, 못 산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이제 급격한 하락, 예, 급격한 하락 때문에 V자 반등으로 치고 나가기는 쉽지 않을 것이다. 이런 판단으로 뭐 급하게 살 필요는 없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일단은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실수가 있었던 것 같고, 뭐 어떻게 그 전개될지 모르지만 뭐 지금 이제 2일 연속 양봉이 떴어요. 그래서 뭐 당분간 이렇게 상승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예, 당분간 상승이 나올 수가 있고, 이제 여기를 저점인 거죠. 예, 여기를 저점으로 해서 상승이 나오다가 이렇게 조정을 하고 뭐 약간 횡보하다가 다시 이렇게 갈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뭐 봉이 이렇게까지 올라갈지 뭐 바로 조정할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이제 음봉이 나온다 그러면 이제 자연스러운 조정이 될 수가 있는 거죠. 물론 이 저점을 깨고 내려가면 이제 이 밑에서 이렇게 뭐 박스권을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거고, 그래서 그런 거를 감안을 해서 매수하기 전에 이 저점을 손절 라인으로 잡을 것인지, 아니면 넵툰의 어떤 그 영혼에게 블랙 서바이벌이라는 게임을 통해서 잘 될 거라고 예측을 해서 오히려 그 분할 매수 타이밍을 볼 건지, 이 아래 부분을 그런 거를 미리 결정을 해야겠죠. 그래서 어느 정도 그 매수 계획, 매도 계획을 어느 정도 해놔야겠죠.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일단은 뭐 이렇게 올라왔는데 뭐 이렇게 조정 나오면 또 조정할 때 사면 되고, 뭐 조정 안 하고 그냥 가면은 뭐 가는 대로 그냥 냅두면 되는 거고. 그래서 오늘은 뭐 저는 이거는 안 샀고요. 다른 걸 샀습니다. 다른 건 오늘 YMT도 제가 여기 부분에서 아마 그 유튜브에서 한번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오늘 의미 있는 거래량하고 장대 양봉이 나왔어요. 얘도 이제 꾸준히 성장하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뭐 오늘 살까 말까 하다가 이거는 이제 일단은 스마트폰 쪽이 제가 그 하나도 없어갖고 살까 말까 하다가 급한 건 아닌 것 같아서 이건 안 샀고, 제가 이제 게임주 중에서 그 top pick으로 보는 게 요겁니다. NC소프트하고 요거는 팔았죠. 제가 비중 조절 아니라고 팔았는데 좀 시가총액이 커서 그런가 어떤 그 주가의 탄력성이 좀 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제외를 했고, 두 번째는 이제 두 번째로 좋게 보는 게 컴투스입니다. 예, 서머너즈 워 IP를 가지고 계속 우려먹는 중이고, 중국도 판호를 받았죠. 예, 판호를 받아서 어떤 그 매출 성장과 이익 성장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 그렇게 이제 판단을 하는 거고, 세 번째는 이제 웹젠입니다. 웹젠인데 얘는 이제 뮤하고 R2M이라는 그 게임이 지금 상당히 잘 나가고 있습니다. 예, 잘 나가고 있고, 여기 보시면은 지금 그 구글에서 최고 매출을 그 찍는 그 앱이죠. 앱순인데 여기 보면 11위에 R2M 있고 12위에 이제 뮤 아크엔젤이 있습니다. 그래서 잘 앞으로 가능성이 높다 해서 오늘은 이 친구를 매수를 했습니다. 이 친구를 매수를 했고, 보시면 얘도 거의 370%나 올랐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고점 대비 한 4, 50% 정도, 여기까지는 이제 빠질 가능성이 있는데 근처까지도 안 왔죠. 거의 한 25% 정도 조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는 어떻게 보면 웹젠이라는 게임 회사에 대해서 시장이 상당히 좋게 보고 있다. 그런 판단을 내려볼 수가 있습니다. 차트만 보고 이렇게 보면은 바닥을 아주 잘 만들었죠. 바닥을 이렇게 그래서 견고한 바닥 라인을 만들어 놓고 지금 여기, 요 박스권 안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상승 추세로 갈지 아니면 이제 하락 추세로 갈지는 모르지만 이 박스권의 상단을 돌파하게 되면 이제 더 갈 거고, 이 하단의 박스권을 깨면은 이제 그 단기 조정 그 구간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높은 거죠. 하지만 이제 게임 섹터가 좋아진 게 컴투스가 판호를 발급받는 바람에 상당히 분위기가 좋다. 그리고 이제 하나 더 하면 이제 펄어비스라는 게임까지도 보면은 지금 현재 이 박스권을 깨버렸죠. 이 박스권을 돌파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승 추세 중입니다. 그래서 얘도 이제 보시면은 주가가 여기서 이제 슈팅이 이렇게 나왔잖아요. 물론 쭉 갈 수도 있는데 여기서 이제 조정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조정할 때 분할 매수를 한다든가 아니면 조정이 끝나고 다시 올라갈 때 매수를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차트는 그렇게 봤고, 이제 웹젠이라는 <clears throat> 회사를 보면은 좋습니다. 상당히 게임 회사니까. 우리나라가 이런 RPG 게임 이런 데서 상당히 강점을 갖고 있죠. 그래서 매출액도 이렇게 성장을 해왔고 영업이익 또한 엄청나게 성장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친구가 이제 뮤라는 옛날에 리니지가 나온 다음에 아마 뮤가 나중에 나왔을 거예요. 아마 제 기억으로는. 저는 뮤는 거의 안 했었는데 인기가 굉장히 많았나 봐요. 그래서 뮤라는 이 IP를 가지고 계속 게임을 만들어내는 거죠. 계속 게임을 만들어내서 계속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게임 회사 같은 경우에는 내가 여기다가 안 해놨나? 했을 건데.
이상하다. 왜 없지? 내가 그 애널 리포트를 정리해 놓은 거를 붙여넣기를 한 것 같았는데 지워진 건지 없네요. 다른 엑셀 파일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잠깐만요. NC소프트 어디 있어요? 여기네. 이상하다. 내가 넣어놨을 건데 왜 없지? 제가 다른 거랑 뭐랑 헷갈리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네요. 일단, 그래서 이제 게임주를 볼 때는 중요한 게 뭐냐면, 물론 지금 실적이 잘 나오는 것도 중요하죠. 예, 지금 실적이 잘 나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게임 IP를 갖고 있느냐. 그러니까 이제 과거나 앞으로 과거에 어떤 인기를 끌었던 게임 IP를 현재 보유하고 있느냐. 왜냐면 그거를 가지고 모바일 게임으로 많이 넘어가니까. 그리고 게임 IP가 없다면은 흥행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을 만들어낼 수 있느냐. 그런 거를 봐야 되고, 앞으로 빠른 시간 안에, 그러니까 1, 2, 3분기 안에 신규 게임이 론칭할 것이냐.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요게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요게 주가를 끌어올리는 원동력이거든요. 근데 웹젠을 보시면 엄청나죠, 실적이. 여기 보시면 3분기 실적이 1,000억. 그리고 영업이익은 434억을 찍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전하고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준 거고, 이렇게 3분기 실적이 잘 나온 이유가 뭐냐면 5월 27일에 론칭한 뮤 아크엔젤, 한국에서 출시한 거죠. 이게 이제 분기 3개월 다 반영이 됐고, 8월 25일에 론칭한 R2M 한국에서 이제 R2M이라는 게임을 론칭을 했는데, 요게 이제 잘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진홍진이라는 중국 히트, 그 중국 게임은 이제 당초 기대와 달리 조금 수준이 낮았다. 예, 낮았다. 세 개 게임이 론칭이 됐었나 봐요. 근데 이제 두 개, 한국에 출시된 두 개는 인기를 끌었고, 나머지 하나는 그다지 인기를 끌지는 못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 나올 게임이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내년에는 뮤 IP를 이용한 신규 게임들의 중국 진출이 본격화돼 있다. 근데 이제 중국 진출이 쉽지 않은데 컴투스가 판호를 발급받았으니까 어떤 그런 좋은 분위기를 계속 더 만들어 나갈 수가 있고, 더욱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 뮤 IP를 이용해서 37게임즈가 개발 퍼블리싱하는 영요 대천사가 이미 판호를 발급받았고, 이제 이쪽에서 받은 거죠. 그리고 사전 예약자 수가 약 800만 명 정도 된다. 그리고 텐센트가 퍼블리싱 할 예정인 전민기적 2도 판호 발급을 받았고 close beta 진행해서 내년 초에 출시 기대된다. 근데 이게 뭐 바로바로 되는 건 아니고 이제 게임의 완성도를 높이다 보면 연기되는 경우도 상당히 많다. 이런 거를 이제 좀 감안을 하셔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게임성이 검증된 R2M, 우리나라에서 이제 히트를 친 거죠. 그리고 뮤 아크엔젤, 아, 엔질이라고 써놨네요. 엔젤. 제가 그 리포트를 정리한 게 있는데 이상하네요. 왜 없죠? 제가 왜 없죠? <laughs> 아, 나 진짜 짜증나네요. 그거를 여기서 딱 보면서 얘기를 하고 싶은데 여기 있을라나? 컴투스에 분명히 이 그림을 다 넣어놓은 거 보면 아, 제가 한 거 같은데 없네요. 없어요, 없어. 다시 한번 리포트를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잠깐만요. 리포트가 게임 리포트, 게임 리포트, 아, 요거 같은데, 게임 롱런의 비결 요거 같았는데, 제가 이거를 정리해서 붙여넣기를 한 것 같은데 요거를 다시 한번 읽어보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새로운 게임이 론칭이 될 게 많다. 예, 그리고 R2M과 같은 자체 개발 게임 2종하고 뮤 IP 기반의 HTML5 게임이 자수 준비죠. 뭐 자수가 아니겠죠. 예, 하여튼 준비하고 있다. 그래서 어떤 모멘텀이 지금 다수겠구나. 다수 준비 중을 자수 준비 중이라고. 다수 준비 중. 예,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마 SK증권 건가? 그걸 겁니다. 예, SK증권 건데 여기 보시면 좀 이름 있는 게임사들이잖아요. 예, 이 게임사들이 앞으로 신규 론칭할 이러한 게임들이 있어서 앞으로 이제 그 뭐라 그럴까요? 그 주가의 방향성을 잡아주는데 의미 있는 게임이 출시돼야 된다. 그러려면 현재 이제 IP가 검증이 돼야 되는 거죠. 예, 과거에 아주 인기 있었던 그런 게임이 성공할 확률이 매우 높다. 여기 보시면 이제 웹젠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출시가 돼갖고 좋고, 이제 영요 대천사 아까 38게임즈 거기서 이제 한다는 거고, 전문기적은 텐센츠에서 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렇게 기대되는 게 내년에만 상반기에 이렇게 두 개가 있고 하반기에 이렇게 돼 있다. 그래서 이제 웹젠이 나쁘지 않다. 예, 실적도 실제로 막 잘 찍어주고 있고, 그리고 주가 같은 경우도 이제 어느 정도 상승을 한 다음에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한 4개월 보름 정도 어떤 박스권에서 매물 소화 과정을 거쳤다. 예, 거치고 보통 기간 조정, 가격 조정을 할 때는 주가가 이렇게 하락하는 게 그 보통의 모습인데 얘는 이 저점을 깨지 않았죠. 예, 처음에 만들어 놓은 이 저점을 깨지 않고 지금 121선이 올라가고 모든 이평선이 지금 밀집된 상태에서 거래량이 약간 아쉽긴 합니다. 예, 거래량이 한 요 정도까지 이렇게 떠줬으면 훨씬 더 좋았을 때 그런 부분은 아깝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땐 그냥 이렇게 치고 나가기는 쉽지 않고, 예, 이렇게 쭉 이렇게 올라가면서 살살살살 이렇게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 누가 샀나 볼까요? 어느 친구들이 샀나 한번 봅시다. 오늘 외국인하고 기관에서 매수가 들어왔네요. 예, 그래서 뭐 수급도 나쁘지 않다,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게임주, 제가 게임을 예전에 상당히 좋아해서 많이 했었는데, 뭐 최근에 들어서는, 그러니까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게임을 거의 안 했습니다. 게임을 거의 안 해서 게임주에 관심을 안 뒀었는데, 지금 이렇게 NC, 컴투스, 펄어비스, 웹젠, 넵툰까지 이 5개 종목의 어떤 주가라든가 애널 리포트 아니면 뭐 뉴스 이런 거는 계속 모니터링 하면서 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게임주에 관심이 있다 그러면 한번 모니터링하고 분석해서 투자 여부를 한번 결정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면 게임 섹터 같은 경우에도 멋진 IP를 보유하고만 있으면 이제 대박 터트리는 경우가 많이 있고, 그리고 이제 예전 같은 경우는 PC 게임 위주였는데 지금은 이제 핸드폰이 워낙 좋아지다 보니까 핸드폰으로 투자를 엄청나게 많이 하죠. 예, 엄청나게 많이 하니까 벌어들이는 이익이 엄청난 것 같습니다. 예, 엄청난 것 같고, 그리고 제가 NC소프트를 정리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cannibalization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판매하는 어떤 대체제라 할까요? 뭐라고 할까요? 그 정의가 정확하게 생각이 나지는 않는데, 하여튼 저는 리니지 모바일이 나오면서 게임 리니지는 이제 완전히 거의 죽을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근데 물론 많이 이렇게 매출액이 예전에 비하면 많이 감소하고 있는데, 이게 꼭 리니지 모바일이 나오면서 감소한 부분도 있겠지만, 사람들이 이제 PC 게임을 잘 안 하는 거죠. 모바일로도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근데 리니지 M을 보면 2016년도, 이제 17년도에 본격화된 건데, 매출액을 보면 이 매출액이 늘어나는, 이 PC 리니지 매출액이 줄어드는 것보다 리니지 M의 모바일, 그러니까 리니지 모바일 매출액이 늘어나는 게 훨씬 더 크죠. 예, 그래서 이거는 cannibalization이 아니라 오히려 더 성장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니지 2 같은 경우는 오히려 PC 게임이 거의 변화가 없죠. 예, 변화가 없습니다. 변화가 없는데 불구하고 모바일 게임에서 이러한 초대박이 터졌습니다. 저도 이거를 왜 그렇게 결제를 해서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렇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게임 회사들이 어떤 좋은 IP를 보유하고 있으면 모바일 게임으로 론칭을 하고, 그리고 이제 많은 게임사들이 IP를 빌려서 어떤 비슷한 아류작을 만들어서 또 론칭을 하면서 돈을 많이 벌 수 있기 때문에 성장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판단이 됩니다. 예, 그래서 오늘 웹젠이 좋은 차트 흐름 모습을 보여서 일단 1차 매수를 한번 해봤습니다. 예, 1차 매수를 해봤고, 앞으로 이제 계속 상승할 가능성이 개인적으로는 매우 높다고 판단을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